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입니다. 찬송가 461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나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2차 40일 릴레이 기도를 통하여서 낙심자들을 살리고 우리 자녀들을 가슴에 담고 기도할 수 있도록, 또 이번 여름 행사에 모든 렘넌트에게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평신도 지교회 훈련입니다. 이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훈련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전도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내일 우리 강명주 선교사님 초청 예배가 있습니다. 선교사 초청 예배를 통하여서 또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이번 주일 말씀처럼 과거에서 완전히 빠져나와라. 과거를 복음으로 재해석하고 발판 삼고 미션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고산 렘넌트와 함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 대상자들을 위해서 우리 한번 합심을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성전 회복을 놓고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제가 이제 중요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자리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로 우리 각 사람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 여호와를 앙망하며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023년을 시작하면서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을 회복하는 시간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방인들 저 237 빈 곳에 복음이 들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이 와서 예배드리며 훈련받으며 또 아베리며 재파송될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는 성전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와 치유의 뜰을 통하여서 영적 질병시대, 정신병시대, 중독시대를 치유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다른 것이 들어가기 전에 정확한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또 기도가 훈련되어지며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렘넌트로 키울 수 있도록 후대에 뜰에 있는 성전을 회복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전 성도가 홀리메이슨의 미션 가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끝까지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차 릴레이 40일 기도를 통하여서 낙심자들을 가슴에 담고 기도하게 하시고 저들을 중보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먼저 응답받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저들에게 정확한 말씀이 전달되게 하시고 올바른 권면과 함께 올바른 메시지가 전달되어지는 이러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녀들을 가슴에 담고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부모를 통하여서 우리 후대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힘 가지고 우리 가문의 흐름을 완전 바꿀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과거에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 있는 복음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모든 것을 재해석하며 발판 삼으며 우리 평생의 미션으로 붙잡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성도에게 과거를 정확하게 보며 그다음에 복음 안에서 가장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는 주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 가지 중보 대상자들 있습니다. 고3 렘넌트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든든히 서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7명 렘넌트에게 주었던 그 언약과 그 기도의 비밀을 우리 모든 후대들이 붙잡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만드신 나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아서 세밀하게 인도받으며 하나님이 보내시는 현장에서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는 모든 후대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번 여름의 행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사들에게 영권을 주옵소서, 메시지를 주옵소서, 기도의 단을 쌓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교사들이 먼저 응답받으며 교사들 앞에 아비의 많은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내일도 아비이며 선교사 초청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선교를 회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평신도 지교훈련을 통하여서 세우실 유목사님에게 영권과 오력과 메시지를 허락하여 주셔서 1천만 제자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전도자로 온전히 회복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온종일 말씀 받으며 또 오늘도 말씀을 따라서 인도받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성령의 능력으로 온전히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윤차 집사님과 정영주 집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의 강설을 온전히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43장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 두 절만 봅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 우리 두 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어떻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기억이 나는데, 우리 마음속에 담겨 있는데, 사실은 진짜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을 보지 않고는 이럴 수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 일, 또 우리의 과거를 통하여서 하나님 행하시는 새 일을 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틀림없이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니까요.
우리의 지난 모든 과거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다고 하면 우리 앞에 일어날 수가 없는 거지요. 그 말은 하나님이 하실 분명한 일이 있는 거죠. 우리 과거 속에도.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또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우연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일어나는 것은 모든 것은 절대적인 일이고 필연적인 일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이지 이 눈으로 보지 않으면 틀립니다. 당연히 있어야 될 것이 있었다. 그리고 반드시 있어야 될 필연적인 것이 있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절대적인 걸 주려고 하는 것이지 우리 하나님이 전혀 필요 없는 과거를 우리가 허락해 있겠습니까? 그럴 리 없습니다. 이 세 가지의 눈을 가지고 우리 과거를 봐야 됩니다. 야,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내 개인이 우리 가정에 어려움 당하는 지난 과거를 생각해보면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아, 복음 없었으니까 아, 우리 부모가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었구나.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꼭 필요한 일이에요. 그것을 통하여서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아, 우상숭배 이거 다 헛일이구나. 아, 복음밖에 없구나. 이렇게 필연적이면서도 절대적인 복음을 깨달으라는 것이지, 하나님 모르고 네 실컷 고생해봐라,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세 가지의 눈으로 봐야 돼요. 당연한 일이 있었다. 근데 그것은 절대적인 일이었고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모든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답을 얻게 되죠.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과거 속에서는 하나님은 그냥 계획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내 과거가 아픔이었고 상처인데 말이에요. 생각할수록 안타까웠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내 인생 전체를 놓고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우리 과거를 볼 때도 과거만 보면 안 됩니다. 나의 인생 전체를 놓고 이거 과거를 다시 재해석해야지, 딱 한순간만 보면 우리가 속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부교역자를 시작했는데 힘들더라고요. 아, 이거 뭐 체질이 전혀 안 바뀐 상태에서 갑자기 교역자가 됐는데 바뀐 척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갑자기 바뀌어집니까, 사람이?
네. 그런데 그 힘들었던 그 처음 부교역자 생활이 도리어 내 인생 전체를 놓고 보니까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거 통해서 그 강한 나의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나를 훈련시킨 거지요. 아마 지금도 훈련시켜가지만 처음 부교역자 생활했던 한 몇 년 동안 하나님은 나를 가장 훈련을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한 3년, 4년. 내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내 인생 전체 하나님 얼마나 좋은 계획이 있습니까? 요즘 교역자들이나 렘넌트들은 쉬운 것만 하려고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까? 살아계신 어르신들 오래 살아보셨잖아요. 인생 살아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사라지던가요? 아니거든요. 조금 힘든 일 있으면 포기해버립니다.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평생 그리 살아야 돼요. 늘 힘든 일은 도망다녀야 돼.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럼 인생의 응답이 어디 있어요? 날마다 뭐 도망만 다니는 인생인데 안 되는 것에 믿음으로 도전하는 게 인생이지. 어차피 우리는 안 되는 인생이었어요. 맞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이름 복음 가지고 도전하고 뛰어넘고 그런 것 아닙니까? 도전하다가 주님 부르시면 가는 것이고, 아니면은 주님 부르시기 전에 주님이 오시면 또 되는 거고, 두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는 가든지 주님 오시든지. 쉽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우리 인생 전체를 향한 가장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을 조금 살아보고 신앙생활 조금 해보니까 맞지요? 아, 내 과거에 너무나 당연한 일. 복음 없었으니까 불신자 상태 6가지 가운데 사단의 전략 12가지 속에 있었던 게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근데 그 속에서 이 절대적인 복음을 깨달으라고 내 인생에 필연적인 일이 일어났는데 알고 보니까 참 감사하죠. 내 인생 전체를 놓고 보니까 가장 좋은 계획. 그래서 문제 앞에 섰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잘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나는 연단시켜가고 훈련시켜가기 때문에 힘든 것에 자꾸 도전해야 돼요. 어려운 부분을 도전하고 뛰어넘어야지 거기 머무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증인들이 너무 많지만 시간이 없어 제가 소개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과거를 통한 사단의 통로 분명히 있단 말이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으려고 하는 이걸 막아야 돼요. 이것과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 오늘 1번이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가 얼마든지 응답받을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했구나. 과거를 생각하지 말아라, 기억하지 말아라가 아니고 과거가 생각나지 않고 기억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다고 말해요. 이거 믿으십니까? 그게 우리 믿음이에요. 맞지 않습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가 복음 깨닫고 내 인생에 주신 응답과 힘과 증거를 생각해 보면 과거 그거 그랬었구나. 이렇지. 그것 때문에 막 내 생각이 빼앗기고 그게 머물러 있고 그러지 않아요. 참 감사하죠. 물론 사람마다 성격도 다르고 체질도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웬만하면 지난 과거에 내가 실수했던 거, 잘 안 됐던 거 다 떨쳐버리려고 합니다. 그건 뭐 지나간 거지 뭐. 그럼 뭐 내하고 뭔 상관이 있어. 그것을 복음으로 내가 재해석하고 발판 삼아 버리면 되는 것이지. 여러분, 이것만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오늘 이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과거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꼭 필요한 것을 하나님 허락하셨다. 근데 너무나 하나님은 그 속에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참 감사해요. 그래서 과거 생각하면 감사해야 돼요. 야, 참 내가 그 속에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을 붙잡게 됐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내가 우리 부모가 걸어갔던 그 길을 또 걸어가야 되고 그 영적인 어려움을 또 당해야 되는데, 이야, 그리스도 복음을 내가 알게 됐다. 나는 거기서 이제 해방됐고 완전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감사 안 합니까? 얼마나 감사. 나는 이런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이 복음의 말씀으로 답을 전달하는 전도자로 부름받았구나. 복음의 눈으로 재해석해 놓고 보니까요, 너무너무 감사할 일이에요. 나는 이제는 영적 싸움 해야 되겠다. 내가 조금이라도 영적으로 좀 다운되면 과거는 또 치고 들어옵니다. 사단은 또 그 부분 또 속이려고 합니다. 영적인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과거에 너무 잡혀 있어서 그래요. 조금만 힘든 일 있으면 또 돌아가 버리고 또 돌아가 버리고. 물론 그러다가 회복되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복음 깨달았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비밀 가졌다고 해서 우리 과거 하루아침에 막 뛰어넘어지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 번씩 그렇게 어려움 당할 때마다 영적 싸움하면 우리가 자꾸 자랍니다. 믿음이. 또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여망 입사 힘내시라고. 응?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틀린 생각에 잡혀 있지 말고 영적 싸움하고 도전해야지. 무슨 놈의 문제 만나다고 예배도 안 드리는 집사가 있어. 글쎄, 나 도무지 이해가 안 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으라고. 그 영적 싸움을 해야지 말이야. 영적 싸움 중에 최고 영적 싸움이 예배인데 말이야. 죽었다 깨어나도 예배는 드리고 집에 가 두루누더라 두루누어야 돼요. 그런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셔야 돼요. 그럼 그 시작이 예배인데 영적 싸움의 시작이 예배 아닙니까? 최고의 영적 싸움이 예배인데 예배 놓쳐버렸다? 그 사람 가짜예요, 가짜. 그 신앙. 그래서 영적 싸움 해야 됩니다. 영적 싸움. 영적 싸움은 하면 할수록 유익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24시간 불러봐요. 그냥 놔둬버려. 그 문제 뭐 내가 해결하지도 못할 문제를 뭐라고 내가 붙잡고 있어. 간단하지 않습니까? 내가 문제를 놔버리면 나하고 상관없잖아요. 눈앞에 문제 있어요, 물론. 그거 뭐라고 붙잡고 있어, 그걸. 뭐하러 생각할 거야? 내가 해결도 못하는 주제에. 내가 그런 능력이 되어져요, 여러분? 안 되어져요. 그래서 주님께 맡겨버리라, 그 말이 맞아. 주님 알아서 하십시오. 뭐 살리든지 죽이든지 뭐 그거 뭐 주님 뜻대로 하시지. 난 참 찬양 좋아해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얼마나 좋습니까? 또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얼마나 좋은 찬양입니까? 왜 내가 그걸 붙잡고 있습니까? 글쎄, 얼마나 끌어안고 살았으면 그렇게 얼굴빛이 말이야 흑빛이 되고 말이야. 아이고, 인생이 진짜 그런 고생을 왜 하냐고 글쎄. 놔둬버려. 주님께 맡겨버리라니까 절대 안 맡기는 거 있죠. 얼마나 끌어안고 살았으면 그리스도 복음을 그리 끌어안더라면 대역사가 일어났을 건데 문제만 문제만 끌어안고 살아가지고 엄한 쓸데없는 걱정을 상상을 다 하고 머리 잔머리 굴려서 하고 이러면 될까 저러면 될까, 그 자체가 불신앙 아니요 글쎄. 인본주의 중에 인본주의야. 오늘 아침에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좀 세게 이야기하잖아. 지금 얼마나 못 알아들으면 이렇게 앞에서까지 내가 세게 성질 내면 안 되는데 답답해서 그냥 뭐하러 그걸 붙잡고 있냐고 글쎄. 그걸 해결도 못할 주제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라 된다 몰라요. 가만 놔둬 버려요. 주님께 맡기는 게 가만 놔두는 거예요. 주님께 온전히 맡기면 주님 알아서 해요. 주님이 필요한 일을 하라 해줬다니까. 주님이 그 속에 가장 좋은 계획이 있다니까. 있어요. 틀림없이. 오늘도 영적인 싸움하시고 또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머지는 내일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 믿음의 생각으로 또 진짜 복음으로 모든 것을 재해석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는 너무나 틀린 생각, 쓸데없는 염려하고 걱정하고 인본주의 대책 세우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가장 좋은 일을 볼 수 있도록 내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서 모든 걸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한 가지 영적 싸움 놓치지 않도록. 육신 싸움, 감정 싸움 해봐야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진짜 영적 싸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합심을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발판 삼고 과거 속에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필요한 일이 일어났고 당연한 일이 일어났는데도 순간마다 우리는 마음 생각을 빼앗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 영혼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입술까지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문제 앞에 설 것이 아니고 사람 앞에 환경 앞에 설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복음 가지고 영적인 힘을 먼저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영적 싸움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은 언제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의 어두운 영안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모든 걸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다시 해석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후대들, 우리 자녀들이 보고 믿음 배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한계를 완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불신앙이 전달되지 않도록, 우리 자녀에게 틀린 것이 각인되지 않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부모된 우리가 말씀을 선택하고 믿음의 선택을 하고 영적 싸움을 할 때에 모든 흑암이 무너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에게, 우리 가문 전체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중요한 시간표 앞에 하나님 언약 붙잡고 서게 하여 주시고 전 성도가 믿음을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성전 회복을 통하여서 올바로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며 지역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성전의 망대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